자, 조일교 대표입니다. 음, 자, 공지사항 조금 하고 시작할게요. 지난주에 제가 무방을 안 올렸는데요. 음, 공지사항 듣기 싫으면 스킵하시면 됩니다. 자, 음, 그동안 제가 유튜브 멤버십 방송을 이제 계속 운영을 했는데요. 어, 이번 달 삼월 삼십일일부로 유튜브 멤버십 방송은 이제 모두 종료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 삼십일일부터는 이제 가입이 안 되죠. 이유는 저희가 이제 그동안 유튜브 멤버십을 통해서 회원이 이제 좀 모였기 때문에 자체 사이트를 제작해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어, 브이아이피 회원 전용 사이트에 가입하는 상품하고요, 문자 전용 상품만 이제 운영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혹시 가입하실 분들은 삼십 대에서 칠십 대까지는 빠른 매매를 저희는 하지 않기 때문에 단타 이런 거 하시는 분도 오지 마시고요. 나는 좀, 어, 좀 느린 매매를 하는데 좀 안정적이고, 어, 좀 천천히 가는 매매를 하겠다라는 분들만 가입하시면 됩니다. 어, 저희가 이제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들이 이제, 어, 어떻게 운영하냐 그런데, 저는 오전에 이제 라이브 생방송을 하는 게 아니고요. 그거는 이제 많은 저희 회원님들이 너무 불편하다. 그래서 생방송을 하지 말고 그냥 녹화 방송만 올려달라. 그래서 오, 아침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삼십 분, 그러니까 오전 시황 전에 해외 증시 체크해드리는, 어, 동영상 하나 올려드리고요. 저녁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그 다음에 저희 공식 종목 에이에스하고 종목들 흐름들 이렇게 체크해주는 오후 방송 이렇게 동영상 하나 올려드리고, 나머지 매수 매도 문자는 전부 다 휴대폰 단체 문자로 전송이 됩니다. 그러니까 문자만 잘 봐도 되니까, 그러니까 문자 회원들은 요것만, 요것만 받으면 되고요. 어, 나는 같이 하겠다라고 얘기하면 이 이제 녹화 방송까지 보시는, 음, 그런 방법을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와우넷 다시 뭐 가격이 올라갔더라고요. 저도 예전에 와우넷 할 때 월 오십에서 육십육만 원 이렇게 됐는데 지금은 월 삼십육만 원에 딱 맞춰져 있습니다. 예, 그렇게 적용하면 되고, 그 다음에 저희가 자체적으로 사이트를 제작했기 때문에요. 어, 첫 달은 어쩔 수 없고요. 첫 달은 저희가 이게 이렇게 가야 되고요. 어, 저희는 환불이 없는, 예, 그 회사다 보니까 교육을 병행하는 회사이기 때문에요. 환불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거요. 두 번째 달부터는, 어, 만약에 저희가 만약에 뭐 제가 원했던 수익률이 안 나오면 무료 연장을 해드립니다. 예. 수익률 보장은 안 되고요. 그거는 불법이고, 뭐 수익이 좀 뭐 제가 생각했던 대로 좀 두 번째 달부터, 첫째 달 아니고요. 두 번째 달부터는, 어, 그 이번에도 저희가 뭐 지금 시월 팔일부터 이제 손절 하나도 없고 다 수익이거든요, 지금.
계속 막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다 수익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거, 어, 광고를 이렇게 거짓으로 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처벌받기 때문에. 그래서, 어, 작년에도 그랬고요. 오, 작년 시월 팔일부터 지금까지 손절이 단 한 종목도 없습니다. 예. 이거는 저희 방에 들어오시면 회원님들이 다 이렇게 저희 기존 회원님들 다 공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가끔씩 무료 연장 정책을 합니다. 아, 제가 뭐 시장이 좀 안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 무료 연장 정책을 하는데, 이번에도 굉장히, 그러니까 이제 저희 기존 회원님 되게 좋아하시는 거죠. 가격도 싼데, 어, 뭐 저희가 시장 상황에 따라서 무료 연장 정책도 가끔씩 해드리거든요. 뭐 한 이십 일, 뭐 한 달 이렇게 해드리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하죠. 그러면 만약에 무료 연장 정책을 한 달 정도 했다 그러면 거의 십오만 원 정도, 십팔만 원 정도에 들으시는 거니까요. 단 이제 저희 조건은 단타 매매하고 세력주 매매하지 않습니다. 여유 있는 좀 그런 매매를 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와우넷은 그거 못하죠. 전문가가 아무리 무료, 무료 연장하고 싶어도 와우넷 정책상 그게 안 됩니다. 근데 이건 이제 제 사이트니까 마음대로 할 수 있죠. 제가 유튜브도 그게 안 됐죠. 그래서 유튜브 멤버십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그죠? 뭐 예전에 많이 말씀드렸죠. 단기는 일 개월이고 중기는 삼 개월 합니다. 미래 예상 주도주. 그리고 최대 보유 종목은 일곱 종목을, 열 종목을 넘지 않고요. 평균 일곱에서 여덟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새로운 종목을 편입하고자 한다면 기존의 종목을 팔고 편입을 하겠죠. 그리고 저희들은 종목당 막, 어, 뭐 다른 전문가들처럼 이 퍼센트, 삼 퍼센트 해갖고 오십 종목 사고 이런 거 안 하고요. 종목당 최소 비중이 칠 퍼센트고요. 최대 한 종목당 비중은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매번 하는 얘기가, 어, 한 몇 종목에 승부를 걸어서 봐야지, 뭐 한두 종목, 뭐 한 오십 종목에 종목당 이 퍼센트, 삼 퍼센트면 돈이 안 된다고 맨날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종목당 최소 한 종목당 칠 퍼센트 비중 혹은 한 종목당 최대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비중 이렇게 실어서 가야지만 돈이 되는 겁니다. 단, 단타는 안 되고요. 중기적으로 가는 거죠. 이렇게 가시는 전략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하니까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요, 이쪽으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아, 읽어보십시오. 음, 평일 여섯 시 이후 토요일, 일요일은 연락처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가는 거고요. 예, 요렇게 상담을 하시면 될 겁니다. 하나 적어 놓으십시오. 어, 이렇게. 아니면 녹화 방송 이렇게 딱 지금 정지하고 이렇게 적어 놓으시면 됩니다. 기존에 에, 회사 전화에서 이제 휴대폰을 바꿨습니다. 여러분들 좀 편하시라고요. 자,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사정이 있어서 무료 방송을 안 올렸는데요.
뭐, 어, 별로 차이가 없죠. 이런 건 중요한 거 아닙니다. 가시면 되고요. 이번 주에 좀 특이한 건 에프오엠씨였죠. 그죠? 이렇게 미국의 연준이 금리를 오 회 연속 동결했는데, 어, 점도표가 되게 중요했습니다. 그러니까 데이터가 많이 올라와서, 어, 혹시라도 매파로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점도표 삼 회, 그러니까 칠십오 비피 세 번 정도 인하시키는 걸로, 어, 이렇게 나타나서 아, 오늘도 굉장히 좀 좋게 시장이 끝났죠. 근데 더 좀 놀라운 거는 미국의 경제 성장률이 일 점 사에서 이 점 일 퍼센트까지 상향하고 근원 개인 소비 지출이 이 점 사에서 이 점 육으로 상향했는데, 즉 무슨 얘기인가 하면 인플레이션 지표는 상향하고, 어, 경기 지표도 상향했는데 점도표가 안 내려갔다는 거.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거죠. 그리고 대차 대조표 축소 속도 늦추기 위한 논의도 있다. 이렇게 되니까 아, 이 뭐야 라고 혼돈, 혼란이 생긴 거죠, 시장에. 원래 보통 경제 성장률이 상향되고 개인 소비 지출이 상향되면, 인플레이션 지표가 상향되면 금리를 세 번 올릴 걸 두 번 올리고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시장이 환호했던 거죠. 네. 근데 이제 여기다가 이제, 어, 한 번 더 요 이제 예, 그 점도표입니다. 보시면 칠십오 비피 올린, 내린다, 그죠? 근데 여기다가 이제 파월이 한 번 더 이제 쐐기를 박아버렸죠. 이 퍼센트로 향해 점진적 하락 흐름은 바꾸지 못한다. 결국 이 퍼센트로 간다. 그러니까 지금 지표가 좀, 어, 소비자 지표는 이렇게 좋게 나오지만, 어, 이렇게 이 퍼센트로 간다. 그러니까 노동시장이 강하다고, 어, 금리 인하를 미룰 이유가 없다. 그러니까 경기가 좋다고 해서 미룰 이유 없다. 경기 호조하고 인플레이션 별개의 문제다. 연준의 대차 대조표 논의가 되고 점진적 축소로 가다가겠다. 그러니까 그 다음 회견 생방송, 지금 이렇게 회견하는 거는 투명성이 있어서 되돌리고 싶지 않다. 아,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파월 의장이 또 바뀐 거예요. 완전히 이제 매파에서 또 비둘기파로 바뀐 거죠. 매달 바뀌어요. 매달. 에프오엠씨 할 때마다. 예. 그리고 이제 유럽도 유월 금리나 가시화 돼 버렸죠. 예. 그러니까 이제 시장이 또 환호가 확 올라갔는데, 어, 우리 시장만 이제 상대적으로 좀 더 많이 갔습니다. 이번 주는 왜 그런가 하면 삼성전자 하이닉스 때문에 일본은행이 금리 인상을 이제 했는데 요거 때문에 이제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이 뭐 들어올, 뭐 빠져나가서 뭐 유동성이 축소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 그런 거 없죠. 왜냐하면, 어, 이렇게 인위적인 채권 매입은 계속 해, 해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금리 인상을 하지만 그 다음에 와이씨씨 수익률 곡선 yield curve control 폐기했는데, 어, 그러니까 그 대신에 이제 이 인위적인 국채 금리는 계속 사주겠다라고 얘기하니까 이게 뭐 의미가 있나요? 그러니까 이제 급격한, 어, 그 이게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이 막 청산되는 이런 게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무시하고 넘어가자 그랬죠. 어제 엔비디아 한 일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요. 아, 이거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예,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예, 엔비디아가 삼 퍼센트 상승했죠. 어, 테슬라는 일 퍼센트 떨어졌고요. 근데 엔비디아 차트를 나중에 이제 보면 알겠지만 예전처럼 그렇게 막 다이내믹하게 움직이진 않습니다. 어제 애플 사 퍼센트 빠졌는데 오늘은 보합이었고요. 어, 페덱스가 좀 많이 상승했어요. 그러니까 페덱스는 경기를 이제 나타낸다고 하는데 얘도 많이 떨어졌다 올라갔기 때문에 별로 의미는 없습니다. 그래서 종목들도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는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잠깐만요. 이게 엔비디아 차트인데요. 어, 아직 그렇게 나쁘진 않죠. 그죠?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아직까지. 근데 이제, 어, 좀 이게, 예, 중간에서 조금 이제 위에서 좀 기는 시간이 좀 많을 뿐이지 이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제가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제가 이게 만든 이평선인데요. 요 주봉의 이평선인데요. 요거 되게 잘 맞습니다. 그러니까 맨 밑에 있는 이렇게 녹색 라인이 깨지지 않으면 일 등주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센 종목들은 녹색 라인이 아니라 요게 주황색 라인, 녹색 라인 있죠. 이게 색깔은 뭐 다르지 않는데 우리 이제 국내 주식 때 보면 말씀드리겠지만 요 사이에 오는 게 마지막이고요. 잘 안 내려오고 이렇게 급등을 합니다. 그래서 요렇지 않는 종목들을 보면 대부분 다 안 좋죠. 그러니까 테슬라 보면 다 떨어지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거 아까 녹색 라인을 타고 있지는 않, 못 가잖아요, 그죠? 예전에 이제 테슬라가 잘 나갈 때는 보세요. 이 녹색 라인 안 깨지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안 깨지는데 이렇게 올라가고 막 이렇게 안 깨지는데요. 여기도 안 깨지죠. 근데 이제 이 녹색 라인이 이렇게 깨져버리면 이게, 이게 얘도 살짝 안 깨지는데 이렇게 막 깨지잖아요. 이러면 그때부터 죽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도 보면, 이 보면 보세요. 녹색 라인 안 깨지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세게 이게 제가 만든 이평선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도 보면 얘가 이제 일 등주가 되려면 여기도 보면 녹색 라인 한 번도, 그러니까 맨 밑에 있는 녹색 라인 안 깨지잖아요. 이때도 많이 갔다고 생각했는데 녹색 라인 안 깨지죠. 그것도 안 깨지죠. 이렇게 계속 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제 되게 중요한 형태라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나중에 또 다시 우리 국내 증시에 이야기하면 설명드릴게요. 어, 인텔의 반도체법 보조금 따냈다라고 얘기하는 건 뭐 이것도 뭐 중요한 이슈는 아닌 것 같고요. 음, 엔비디아가 지티씨 그 개막하고 나서 굉장히 좋은 기사를 많이 퍼붓는데 불구하고 생각보다 고점에서 잘 못 가고 있습니다. 아, 대신에 이제 엔비디아가 누구와 협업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오면 굉장히 많이 가죠. 그러니까 이번 주에 가장 큰 이슈가 엔비디아가 삼성전자의 제품도 지금 테스트하고 있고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니까 바로 삼성전자가 올라가 버렸잖아요. 이게 이제는 엔비디아가 가는 게 아니라 엔비디아하고 어떤 기업이 협업을 하고 엔비디아에 납품하느냐. 그러니까 예전에 하이닉스가 맨 먼저 하, 그 협업하고 납품을 하니까 하이닉스가 삼성전자보다 훨씬 더 일등조가 됐죠. 그러다가 이제 이번 주에 갑자기 삼성전자 얘기 나오니까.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지금 시장의 중심이긴 해요. 근데 이제 엔비디아가 계속 가는 장세에서 엔비디아가 이제 선택한 기업들이 가는 장세로 조금 바뀌는 거죠. 예, 그런 형태의 흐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엔비디아는 사실은 지티씨에서 굉장히 큰 호재를 발견했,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잘 안 움직이네요. 옛날처럼. 네, 그렇게 하고 국, 금값도 살짝 이제 눌림목. 제가 국제유가는 한 팔십오 불, 구십 불까지 간다 그랬는데 제가 이 개월 전부터 우리 회원들한테 거의 구십 불에 이제 접목되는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은 잘 모르겠고요. 제가 국채금리도 생각보다 잘 안 움직이죠. 왜냐하면 안 움직여야 돼요. 국채금리는. 왜냐하면 국채금리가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미국 증시는 떨어집니다. 지금까지 다 그랬습니다. 이 지표 보면. 그래서 국채금리는 안 움직이는 게 가장 좋아요, 지금. 예. 그 다음에 이제 삼월 이십이일 선물 수급인데 이것도 재밌어요. 이번에 롤오버를 오만 삼천 계약을 했더라고요, 외국인들이. 유월물을. 그래서 육만 사천 계약까지 올라왔는데 이게 역대 최고치입니다. 롤오버 포함해서 육만 이천 계약이 누적이 최고치인데, 그래서 되게 재밌는 게 나왔어요. 이 지난 삼월 동시만기 때 오만 삼천 계약을 매수를 했는데 외국인들이, 그러고 나서 시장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역대 최고치예요. 근데 어떤 게 있는가 하면 이렇게 만기가 이제 삼월 십오일이 만기인데 이 만기 전에 막 엄청나게 산 거예요, 외국인들이 롤오버를. 근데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그 평균 단가가요, 오만 삼천 계약의 평균 단가가 삼백육십이 점 사육이었어요. 외국인들이 선물 롤오버가. 근데 만기가 딱 끝나고 나서 예, 선물이요, 삼백육십이 점 사가 여기거든요. 근데 이 밑으로 확 빼더라고요. 외국인들이 많이 팔지도 않았는데. 그럼 이게 무슨 얘기예요? 평균 단가가 삼백육십이 점 사육인데 그 밑으로 외국인들이 많이 팔지도 않았는데 뺐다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흔들기라는 얘기잖아요. 그래갖고 저희 회원들한테 얘기했어요. 이거 다 보여줬거든요. 삼월 십오일 날 만기날. 지금 오만 삼천팔백칠십육 계약이 평균 매수 단가가 삼백육십이 점 사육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이렇게 빼더니만 다음 주에 이렇게 평균 단가 밑으로 빼더니만 갑자기 쫙 당겨갖고 평균 단가보다 지금 십사 포인트가 더 올라갔죠. 그럼 밑에서 잡았으면 그 이십 포인트를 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롤오버를 분석해서 선물 매매를 해도 굉장히 잘, 잘 된다는 거고, 특히나 이렇게 롤오버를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왔다는 건 시장을 굉장히 세게 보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차트가 나오는 거죠. 한 주 만에. 지난 만기 때 매집해서 그 다음 주에 살짝 흔들었다가 쫙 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선물 매매할 때 이 롤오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코스피가 이제 십사조까지 샀어요. 엄청나죠? 제가 십삼조라고 그랬는데 십사조까지 샀습니다. 제가 이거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예전하고는 다르다는 느낌이. 그래서 전고점을 돌파할 수도 있다. 옛날에는 이게 샀다가 팔아버렸고 외국인들이요. 이렇게 또 샀다가 외국인들이 다 팔아버렸는데 이번에는 그런 거 없다 그랬죠. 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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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팔았다가 다시 샀다 샀다 역대 최고치 샀다 그랬죠. 그래서 느낌이 다르다. 코스닥은 물론 안 사지만 그래서는 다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신용잔고는 신용잔고는 분명히 이게 나중에 변동성 요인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삼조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사조 사천억까지 샀다가 떨어지면서 크게 올라왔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지수가 고점이 어느 정도까지 가면 그 고점 부분에서 또 변동성이 나오면서 신용잔고를 뺄 겁니다. 항상 그랬거든요. 이렇게 이번에도 한 사조까지 올렸다가 나중에 빼겠죠. 아, 그거는 우리가 보시면 되고요. 이티에프도 이제 굉장히 많이 달라져 있고, 어, 종목들을 보면 이차전지는 그렇게 뭐 그거 하는, 하지 않는데요. 이번 주에 보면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가장 이슈죠. 특히 삼성전자가 엔비디아 관련한 거죠. 반도체는 전반적으로 그렇게 세지는 못했는 것 같아요. 로봇 관련주도 보면 뭐 왔다 갔다 그냥 순환매 장세고요. 음. 방산주가 좀 세죠. 특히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계속 달고 합니다. 좀 이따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번 주에 조금 특이한 거는 네이버 카카오는 거의 못 가고요. 이쪽 라인은. 에이치엘비 한번 일 등주였던, 뭐 알테오젠 이렇게 잘 안 꺾여요. 요즘은 한번 일 등주였던 건 굉장히 잘 안 꺾여요. 그리고 밸류업 관련 종목도 있죠. 이게 이번 주에 좀 약하더라고요. 어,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어, 금융지주들만 좀 잘 견디는 편이지 나머지는 다 약해요. 특히 삼성전자가 주총에서 행동주의 펀드가 연기금에서 연기금이 이제 그룹사에 손을 들어주면서 상대적으로 이쪽이 좀 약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뭐 중소기업 가지고는 당연히 안 되는 것 같고. 이제 그러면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어떤 전략을 이제 가져갈 거냐 하면, 예, 엔비디아하고 삼성 그 전자 관련 이슈 때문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지수 상승을 견인했는데 이거는 굉장히 좋지 못한 흐름이죠. 왜냐하면 얘 두 종목만 올라가면서 지수를 땡기면 체감지수가 상대적으로 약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바람직하지 못한 시장 장세죠. 개인들 입장에서 보면 지수가 올라가는데 내 종목에 올라가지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니까요. 그 다음에 기업 value 가이드라인이 오월로 앞당긴다 그랬는데 이것도 시장 영향이 생각보다 약합니다. 근데 이제 금융지수 하나만 선전하고 있고, 그 다음에 앞으로 아마 기업 value 가이드라인이 나오면 얘도 일 등주 그룹하고 후발주 그룹들이 또 차별화가 심해질 것 같아요. 바이오도 그랬잖아요. 반도체도 그랬잖아요. 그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국내 증시 수급에서 외국인들의 지수선물 롤오버가 이례적인 대규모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요. 이 선물 롤오버를 팔기 전까지는 지수는 좀 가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게 십삼 조가 아니고 십사 조죠. 역대 최고치입니다. 그것도 일 년 동안 산 게 아니고 일 분기에 산 겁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선물을 매도를 강하게 한다든지 주식을 아, 일 조 이상 매도한다든지 아, 일주일 내에 하루가 아니고, 그럴 때는 이제 그러기 전까지는 뭐 수급은 탄탄하다고 예전부터 계속 말씀드렸고요. 박스권 돌파 이후의 흐름을 좀 주목해야 되고 새로운 스타 종목이 발굴돼야 됩니다. 삼월 마지막 주간은 중요한 시장 이벤트가 없어서 이제부터는 정말 제대로 된 종목 장세의 시작 가능성이 있고요. 종목별 차별화 장세, 그러니까 일 등주와 후발주의 차별화 장세가 더더욱 심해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 제가 이게 만든 그 이제 그 이 차트 이평선인데요. 요즘 이게 좀 잘 맞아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 얘가요, 보면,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이렇게 해외 증시도 그랬잖아요. 그 얘는 이제 해외 증시에서 그 녹색 이평선이, 여기는 이제 그 분홍색 이평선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깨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근데 보면 네이버 안 보여드릴게요. 이게 네이버예요. 그 타고 가지도 못하고 계속 올라갔다 떨어지고 이러죠. 그러니까 이런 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잘 갈 때도 보면 옛날에 보면 이제 이런 형태로 갔거든요. 카카오도 보면 얘가 지금 못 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잘 갈 때는 카카오 옛날에 일 등주니까 네이버가 일 등주 아니었죠. 그러니까 네이버는 옛날에 잘 갈 때도 이게 이 밑에 있는 분홍색 선 수시로 깼다가 다시 올라가고 막 이랬는데, 카카오는 보세요. 옛날에 한 번도 안 깨잖아요. 이런 게 이제 일 등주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카카오 꼬라지 보세요. 이렇게 한번 이렇게 빼지니까 그 다음에 계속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근데 최근에 보면 에이치엘비 한번 볼까요?
바이오 중에서 알테오젠 한번 봅시다. 우리가 이제 우리 회원들이 매매를 많이 해서 수익을 많이 냈던 종목인데 안 깨지잖아요. 이렇게. 특히 거래가 이렇게 대량으로 터지고 나서 이 분홍색 라인을 안 깨면 이건 굉장히 좋은 거죠. 에이치엘비 한번 볼까요? 예. 딱 올라와서 아니 그 내려오지도 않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당연히 분홍색 라인 안 깨고 위에 라인도 안 깨니까 정말 센 거죠. 기아도 보면 여기 안 깨고 가는 거죠. 이렇게. 저희도 이걸로 수익을 많이 냈거든요. 여기 사서 한 이십 몇 프로 수익을 냈습니다. 아, 하나금융지주도 한번 볼게요. 네. 저희도 이것도 수익을 많이 냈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 기아하고 하나금융지주는 다 수익 실현했는데 어, 최고가에서 했습니다. 근데 이것도 보세요. 어, 올라갈 때 안 떨어지잖아요. 그죠? 어, 삼성물산도 보세요. 딱 한 번만 찍고 안 떨어지잖아요. 근데 그에 비해서 못 가는 종목들 보면 셀트리온 같은 것도 보면 얘도 이렇게 지금은 안 떨어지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뭐 알테오젠보다 훨씬 약하죠. 가야 될 자리에서 못 가고 있고. 근데 카카오, 뭐 카카오페이 이런 건 지금 완전히 그런 장세가 아니죠. 보면 딱 알 수 있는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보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살짝 무너졌다 올라갔는데요. 그러니까 이렇게 무너졌다 올라갈 때 요럴 때 그죠? 잘 봐야 되는 형태. 무너졌다 또 이렇게 이렇게 세게 많이 갔던 종목들이 제가 이제 이거 이평선 같은 쪽에 살짝 무너졌다 올라갔는데 네이버 카카오 좀 다시 떨어지면 완전히 아웃되는 거죠. 흔들어도. 어, 근데 올라갔다 이게 안 떨어지잖아요. 그 지금은 방산주들이 계속 살아있는 형태죠. 두산 로보틱스는 어, 지금 이 이평선이 안 나와서 그런 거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그렇고. 근데 보세요. 살짝 살짝 무너지는데 그나마 잘 견디고 있죠. 어, 로봇 관련주도 보면. 잘 안 떨어져요. 그러니까 밑으로 역배열 상태로 가서 계속 밑으로 떨어지는 게 없어요. 어, 그게 이제 굉장히 좀 특이한 케이스죠. 예. 에코프로비엠을 보면 지금은 왔다 갔다 떨어졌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예전에는 그러지 않았거든요. 옛날에 이렇게 잘 갔던 종목들을 보면 뭐 포스코홀딩스도 보면 지금 이렇게 안 무너지고 갔던 형태. 그러니까 이게, 이게 분홍 색깔이 안 내려오는 게 가장 좋고요. 위에서 노는 게 가장 좋고, 이렇게 가는 종목들은 세게 가죠. 이렇게 하지만 지금 전부 다 이렇게 내려와 있잖아요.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잖아요. 지난번에는 분홍 색깔이 오지도 않고 여기가 마지막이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했는데 지금 다시 내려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지금 시장에 이게 보여주는가에 대한 단적인 형태죠. 그러니까 안 되는 섹터와 되는 섹터의 전형적인 차이. 만약에 이제 뭐 호텔신라 이런 거 중소비 관련주 지금 다 내려와 있는 거예요. 뭐 아모레퍼시픽 안 되죠, 이런 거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역배열로 가서 이렇게 끝나버리고 계속 가서 이렇게 밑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런 형태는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평선 하나만 보더라도 지금은 어떤 쪽이 대세고 어떤 쪽이 어, 메인인가를 알 수가 있죠. 한미반도체 보세요. 물론 얘는 좀 높아서 저희는 싫어했지만 요때까지는 괜찮았죠. 저희도 이제 괜찮게 봤는데 요 이후부터는 아무리 이렇게 가도 좀 부담스러워 했는데 보세요. 결국 차, 그 이평선 하나만 따지면 결국 안 무너졌다는 거예요. 그죠? 예. 그런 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거죠. 예. 그래서 지금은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는가 하면, 제가 지금은 시장에서 종목 장세일 때는 시장의 힘의 강도만 보고 가는 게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주도주가 아니거나 향후에 주도주가 안 될 종목 그냥 버리는 게 맞죠. 그래야지만 요즘 장세에서는 이 종목별 차별화 장세에서 대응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나요? 예. 자, 이번 주 무료 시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